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하고 통화하셨죠?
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.
연락 왔습니다.
예.
무슨 얘기 하셨습니까? 단일화 관련돼서 얘기하셨습니까?
단일화 관련한 얘기도 했는데 그걸 뭐 제가 명태균 씨한테 조언드릴 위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이거 재밌는 포인트가 진짜 많아.
야. 네.
바로 옆에서 이명수 기자가 물어보거든.
네.
근데 예, 어떻게? 어떤 거야? 못 알아들어. 그때 왜 그러냐? 시간 버는 거야.
아, 생각할 시간.
뭐야 이명수, 아씨 이거 어디까지 알고 온 거야 이 새끼 이거야. 근데 이명수 기자가 질문이 너무 구체적인 거야.
어.
너 어제 전화했냐 이렇게 들어가 버린 거야. 그러니까 이준석이 아, 이 새끼 알고 왔네.
5시라고.
순간 아, 어떤 거요? 할 때 아, 이 새끼 알고 왔네. 딱 한 거야.
최근 예.
그래서 통화했어요. 근데 기억이 안 난대. 뭘 통화했는지 어젠데 몇 시간 전에 통화한 건데 기억이 안 난대.
1분도 안 된 통화인데.
근데 단일화 얘기했죠 하니까 예, 단일화 얘기했어.
생각이 안 난다며?
생각이 안 난다며.
안 난다며.
단일화 얘기. 야, 이 재밌는 포인트 많습니다.
야. 진짜.
자, 이명수 기자가 이준석을 만나서 아까 어제 2시에 질문을 던졌잖아요.
네.
던지자마자 나와가지고 또 명태균한테 전화를 해요. 자, 잠깐 좀 듣고 오겠습니다.
방금 전에 이준석 만났거든?
어, 어,
그래가지고 형하고 통화하냐 하니까 통화한대. 어제 통화했대.
어.
형하고 통화했대.
준석이가
예, 예.
<laughs> 놀래.
내하고 뭐 통화를 했다고?
어.
웃어.
<laughs> 왜 형님? <laughs> 나 미워하지 마라. 내가 하는 일이다 형님. 나 기자잖아.
뭘 통화를 해, 통화를.
아, 이준석이 어저께 아까 얘기했다니까. 형님하고 통화했다고. 전화 왔다고.
아니, 걔가 통화했다 그러면 내가 통화한 거야? 그래, 알았어.
당연하지.
하여튼 이준석이가 내한테 전화했다더나.
형이 전화했다 하더구먼.
그렇구나.
<laughs> 그렇구만.
지는 전화 안 했대?
전화 안 했다는데?
지는 전화 안 했대.
어?
전화 안 했다는데?
웃어, 웃어.
그래, 알았어. 하여튼.
예, 예.
내가 어제 전화했나?
형이 어제 전화했잖아.
내가 확인해 볼게.
아.
예, 알겠어요. 그 통화 녹취록 좀 보내줘요, 형님, 저한테.
뭔 통화 녹취로 몰라.
쓱 들어가.
아, 형, 진짜 형님, 내 형님, 저기, 형 동생 관계에서 진짜 형님 통화한 거.
통화 녹취가 없다니까. 나는 녹취를 안 한다니까. 자꾸 산다.
아, 진짜 형님. 아니, 선수끼리 왜 그래, 형님.
아니, 8년 동안 녹취가 9개 나왔다니까.
형도. <laughs>
야, 이명수 너무 웃기지 않아? 와, 너무 웃겨 진짜.
진짜 녹지도.
아니,